아우씨. 올라갑시다. 우리 이리로 내려온 거 맞지?
아, 맞다, 맞다.
아, 맞지? 다시 올라가자.
아, 착각이 아니다.
응. 아, 너무 높다, 높아. 미쳤지, 내가.
아, 여기네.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씨. 야, 이게 라이딩이가 등산이가. 아! 자, 타임머신을 타고 다시 노란 마크. 우리가 이쪽으로 왔죠? 일로 가면 돼요. <laughs> 난 알 수 있어. 일로 가야 돼. 아, 아, 경치는 좋다. 공기가 안 시원한 건 기분 탓이겠지? 길 따라 쭉 가면 되네. 아샤! 봤지? <laughs> 우후! 아, 길 좋다, 길 좋아. 야, 외국에 있는 산에 다니는 것 같다, 느낌이. 라인만 잘 타면 올라갈 수 있다. 야샤! <laughs> 통화하는 순간 빠임이네. 홍전탑 하나 더 있네. 어어. 어이구야. 우와. 어. 댐 하나 있는데. 오.
아, 저기 산에 또 타는구나.
어, 산도 타네. 맞네. 일로도 매너천생산이니까. 아, 오른쪽. 좌측, 우측. 여기서 꺾이는 부분에서 오른쪽. 어, 이쪽으로 가는 길은 맞는데. 계속 가. 역시 시작했으면 끝을 보네.
뭐 쉬다가?
아니? 쉬면 안 된다. 페달도 쉬면 안 되고 끌바도 쉬면 안 된다. 걸으면서 쉬어야지.
우와!
오, 괜찮나?
어, 괜찮지.
자전거 타고 왔었냐?
당연하지.
야, 역시. 야, 이제 와서 좀 쉬다 가자.
어, 쉬다 가자, 그래. 아, 저번에 먹어보고 반한 광고는 아닌데 <laughs> 맛있어서.
프로게이너. 뭘 맞지?
응, 맛있더라. 이거 제일 하나, 하나 챙겨 먹어야 돼.
어, 호불호 갈리는데.
어, 타이어 펑크난 것 같은데.
아니다, 이게 땅이 그런 것 같다.
핑계는 안 통하네. 어, 방향 있네. 나무 봐라, 나무. 근데 방향만 있으면 어떡하노? <laughs> 어딘지 설명을 해줘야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노?
야, 일로 간 게 맞지 싶다.
맞지? 또 화살표가 나면 오른쪽으로 가는 걸로. 우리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절로
쏘고.
고고 빠세. 아우씨, 잘도 올라간다. 꼭대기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네. 여기서 우회전 밑으로 가네. 그래서 왼쪽 말고 밑으로. 슬슬 코스가 우리한테 맞춰지는 것 같다. 아! 지도 봤을 때 대강 이쪽으로 가면은 천생산 정상 나오는 것 같고, 이쪽으로 가면은 천생산 산림욕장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천생산으로 넘어가 가지고 길 같은 길로 가다 보면은
최대한 왼쪽으로 붙어서.
어, 아, 빠진다고. 빠져가지고. <laughs>
이거 맞나?
맞겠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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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근데 여기가 맞을까?
그래. <laughs> 내가 가는 이 길, 아까 오른쪽 가볼까 그러면?
다시 올라가서?
잠깐 지도 한번 다시 보자.
일로 맞아?
어,
아, 그러면 끌고 가자.
그래. <laughs>
<laughs> 와, 다 왔네, 다 왔네.
길 나오나? 아, 맞네. 다 왔네. 난 길 제대로 찾아온 것 같다. 빵빵.
빰빰빰.
아, 아, 나무. 잘 찾아왔네.
야, 맞냐? 어. 야, 이거 우리 한번 타자.
어?
야, 재밌겠다.
어, 한번 타고 갈까, 이거?
어, 내가 올라가야지.
그래. 우리가 지금 요 왔네. 무섭다고?
아, 못 내려.
내가 해볼게. 도전!
도전!
간다, 간다, 간다.
이거.
<laughs> 예. 그래, 이런 길을 가야지. 여기 홀 조심. 빠세 빠세. 계단쯤이야. <laughs> 약간 그 계단보다 낫다. 저기 주차장 어린이 등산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높다. 야, 맞네. 데크길이다. <laughs> 갑자기 군대 생각나고 그래? <laughs> 이렇게 내려오면은 산림욕장이라고 하나? 거기 도착입니다. 어, 어찌어찌해서 왔네. 아이고, 유사장 고생이 많다. 봉봉 나오면 타봐야 자전거 타고. 자전거 타고 봉봉 타봤나? 조심해래, 조심해래. 아. <laughs> 야, 이거 풀샥보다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래, 이거 완전히 트래블 한 오십짜리 타는 거다. 어, 구름 위를 걷는 느낌이었다. 야, 내려가자. 다 왔다. 고생 끝이다. 아, 역시 이런 길로 와야지, 엠티비는. 아우, 나 상대 사장. 그 사장 물 만났다. 오늘 느꼈네. 싱글은 아무나 타는 게 아니라고.
그래. 나 싱글 안 탈래. <laughs>
<laughs>
그냥 인도만 쉬운 데만 오고 싶어.
인도가 쉬운 데만.
쉬운 데만. 어.
직진. 오른쪽. 자, 우회전. 아, 우회전. 그러면은 인동중 코스는 마무리. 끝났다. 짜잔. <laughs> 소감.
소감 아파. <laughs>
아파. <laughs> 오늘 고생했다.
뭐 몰래?
나 불고기 먹어. 콜라.
사이다 콜라. 콜라.
콜라 라지. 안돼, 라지.
아, 잠깐만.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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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결제하실 카드를 카드 리더기에 넣어주세요.
읽으면 되나?
아하, 유사장, 유사장, 유사장.
아하, 잠깐만 잠깐만. 아, 그렇군.
아이고야. 잘 먹을게, 유사장. 우리도 먹, 우리도 먹방으로 전향하겠네.
그래, 또 떼있던 싹 감아야지. 그래야 내가 많이 먹지. <laughs>
<laughs> 어? 그래. 응. 오케이. 자전거 탄다고 고생했다.
아, 고생했어.
그래, 다음에 또, 또 타러 가야지, 싱글.
응. 아, 네.
싱글도 타러 가야지.
이제 싱글 탔으니까 도리사 가야지.
아, 도리사, 아, 아, 알았어.